<laughs> 아, 진짜.
현지, 너 어제 또 늦게 잤지?
아, 왜 또?
아우, 방학이라고 놀러 다니지만 말고 나가서 운동 좀 하라니까. 허건을 핸드폰 붙들고 뒹굴거리기만 하고.
아, 내가 알아서 한다고.
네가 뭘 알아서 해? 하나부터 열까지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. 아우, 진짜. 너 때문에 못 살아 정말. 빨리 밥 먹으러 나와.
맨날 나한테만 잔소리야. 박진영 배우 시사회? 이번 주 토요일? 이번 주 토요일 일정이 뭐가 있었더라? 이거 이번 주 토요일이었어? 왜 하필 이번 주냐고.
빨리 나와서 밥 먹으라니까.
쉴 새 없이 이어지는 잔소리.
아, 아무튼 한 번 말해서 듣는 법이 없어.
엄마의 잔소리는 끝나지 않는다. 내 인내심만 끝날 뿐.